KDA 덱을 연습해왔습니다. 이 덱 같은 경우에 어쩌면은 이번 시즌의 메인 유닛이 아닐까 싶어. 아칼리. 아칼리가 KDA 유닛인데 얘는 이제 KDA 아칼리가 있고 true damage 아칼리가 있고 두 가지 버전이 있습니다. 저는 좀 그리고 간지나는 캐릭터를 좋아하기 때문에 아칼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은 에코 올려주고 오른쪽 하단에 이게 헤드라이너 유닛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creep 라운드 지나가기 전까지 몇 번의 기회가 있죠. 한 번, 그리고 두 번, 그리고 마지막 이 다시 일 라운드가 세 번의 기회가 있어. 그 세 번의 기회 동안 내가 먹고 싶은 헤드라이너를 좀 골라가지고, 초반에 헤드라이너가 없으면은 이길 수가 없거든요. 체력 관리가 안 되기 때문에 이 다시 일 라운드까지 지켜보다가 괜찮은 걸로 집도록 할게요. 케이디에이로 가고 싶습니다. 백 개로. 오! 저 이블린? 아, KDA 유닛이긴 하다. 이거 집을까? 근데 이게 지금 보면은 스테이버, 스테이지 다이버 시너지를 추가로 주는 거기 때문에 케이디에이를 추가로 안 준단 말이에요. 조금 아쉽습니다. 그치만, 어, 그치만 이거라도 좀 집어놔야 다음에, 다음 라운드에 뭐 나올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상징을 랜덤이기 때문에 매판 달라집니다. 아, 매판 달라지는 게 아니라 매번 나올 때마다 달라져. 우리가 만약에 이 이블린을 안 먹고 다음에 나오는 이블린은 KDA 상징을 가지고 있는 이블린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달라져요. 조금 신기하죠? 아, 증강체 실버. 일단은 KDA 덱을 가려면은 배치 관련된 거는 먹으면 안 좋아요. 증강 시너지 자체가 배치 시너지이기 때문에 위험한 행보? 완성 아이템? 챔피언 복제기? 그냥 완성 아이템 먹겠습니다. 제가 좀 연습을 좀 해왔어요. 어느 정도 알고 있어야 그 덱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초반에 돈을 좀 모아주겠습니다. 돈을 열심히 모아야 돼요. 최대한 이자 볼 수 있으면은 극한으로 이자 볼게요. 아이템은 바로 만들어주죠. 이블린 주고 쓰겠습니다. 이블린 어차피 나중에 팔 거기 때문에. 자, 이블린한테 눈물? 일단 눈물 먹는 거 좀 좋을 것 같아. 당장에 쓰기에는 정손이 좋을 것 같고, 나중에 봤을 때는 아무래도 아리 이런 게 주문력 유닛에다가 마나도 적기 때문에 여신의 눈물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당장에 좀 쓰기 좋은 정손 이거 가져가죠. 그리고 대, 유닛을 어떻게 갈 거냐면은 일단 아리, 세라핀 얘네가 KDA 덱의 메인입니다. 얘네를 왜 올려야 되냐면은 주문술사랑 KDA 둘 다 시너지가 똑같아. 일단 기본적으로 올려두면은 밥값은 하는 유닛들 KDA 유닛 중에 그래서 이거 두 개를 올릴 거고, 그 다음에 니코 그리고 아칼리, 아칼리도 사 원짜리 KDA 유닛이죠. 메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올려주고, 그 다음에 릴리아까지 올려서 기본적인 다섯 명 KDA 유닛 다섯 명 맞춘 다음에 니코랑 릴리아가 열혈팬 시너지를 갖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만 더 올리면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열혈팬 하나를 추가해가지고, 자, 케넨 이렇게 딱 추가해가지고 열혈팬 시너지를 받아줍니다. 이러면 헤드라이너가 완성형 아이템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아이템을 조금 덜 먹더라도, 아이템이 좀 꼬이더라도 아이템 하나를 알맞는 아이템으로 가져오거든요. 열혈팬 시너지 같은 경우에. 그래가지고 이걸 올려가지고 이제 아이템 하나 좀 채워주고, 나머지 칸은 좀 자유롭게 자유롭게 맞추면은 되더라고요. 뭐 예를 들어서 카서스 이런 거 사 원짜리 유닛, 딱 보기에도 사 원짜리 유닛을 좀 많이 쓴단 말이야. 그래서 팔 레벨까지 달려가겠습니다. 그동안 좀 맞을 거예요. 최대한 체력 관리 하다가 구석 배치해가지고 한 명이라도 데려갔죠. 최대한 최대한 체력 관리하면서. 덱이 전체적으로 코스트가 다 높잖아. 그래가지고 지금 돈을 쓰면은 팔 레벨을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아껴가지고. 자, 그리고 이블린을 조금 앞으로 빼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너무 뒤에 놔뒀는데 우리가 두 마리만 데려가도 이득. 그리고 이번 시즌에 헤드라이너 시스템이 생겼단 말이에요. 이거를 좀 이해하면은 이 KDA 덱을 어떻게 돌릴지 알 수가 있는데, 오, 이겼어! 와, 이블린 데미 삼천삼백? 얘가 아이템 효율이 되게 괜찮더라고요. 공격 속도 증가가 있어가지고 초반에 KDA 덱 할 때 아이템을 주고 쓰는 거야, 이블린한테. 공격속도 백칠십오 퍼센트 증가. 그래가지고 쓰다가 그래 나중에는 일 원짜리 유닛이기 때문에 당연히 힘이 좀 빠질 거란 말이에요. 그때 이제 바꿔주는 거지, 사 원짜리 유닛이랑. 자, 이거 일단 곡궁 먹고서 아이템 거인의 결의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템을 보면은 거인의 결의랑 정손, 그리고 거인의 결의 하나 더 만든단 말이에요. 근데 이 아이템 다 보면은 공격력이랑 주문력이 둘 다 오릅니다. KDA 덱은 시너지부터가 일단 공격력이랑 주문력이 둘 다 올라가요. 체력 그리고 공격력, 주문력 다 올라간단 말이야. 그래서 유닛들이 대부분 스킬에 공격력 계수랑 주문력 계수를 다 갖고 있어요. 아칼리가 공격력 계수랑 주문력 계수 다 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블린 아이템 나중에 아칼리랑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좀 써주고 싶은데 이왕이면은 그라가스 주고 잠깐 쓰죠. 어, 상대방 카타리나 이블린이 먼저 공격하기 때문에 이길지도. 어어어. 방금 전에 스테이버 다이버 시너지로 카타리나가 죽으면서 데미지를 줬단 말이에요. 이게 초반에 좋다라고 하더라고요. 왜냐면은 마법 피해를 고정 피해로, 그러니까 딱 정해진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근데 지금 우리는 필드 위에 헤드라이너 유닛이 하나 올라가져 있단 말이에요. 헤드라이너 유닛은 다른 유닛과 다르게 간지나는 효과가 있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상대방은 징크스가 헤드라이너 유닛이죠. 헤드라이너 유닛을 필드 위에 올려두면은 네 번째 새로 고침마다 헤드라이너가 나와요. 그러니까 아예 안 나오지 않습니다. 네 번째, 네 번째마다 나와. 근데 만약에 우리가 헤드라이너 유닛을 바꿔주고 싶다, 다른 걸로. 그러면은 기존에 가지고 있는 헤드라이너 유닛을 판 다음에 새로 고침을 하면은 더 잘 나오겠죠. 그렇게 내가 원하는 헤드라이너를 뽑을 수가 있습니다. KDA 덱은 이따가 팔 레벨에 원하는 헤드라이너 유닛을 뽑아버릴 거예요. 이블린 팔 레벨에 판 다음에 팔 레벨에 돈 다 써가지고 사 원짜리 헤드라이너를 바로 딱 뽑을 거예요. 이게 숨겨진 전략이야. 왜냐면은 사 원짜리 이성을 남들보다 빠르게 뽑으면 웬만하면 연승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팔 레벨에 바로 딱 헤드라이너 팔자마자 새로 고침해가지고 사 원짜리 이성 딱 뽑아가지고 그걸로 연승을. 자, 이제 육십 원 모았으니까 착실하게 돈을 모았단 말이에요. KDA 덱은 착실하게 돈 모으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그냥 레벨업만 할게요. 그리고 최대한 뭐 시너지 이용할 수 있는 거 있으면은 최대한 이렇게 올려서 좀 이용해주고, 음, 주문술사 올리죠. 주문술사 올려가지고. 자, 그리고 뒤집개가 떴어. 아, 뒤집개에도 KDA 상징이 있는데 말이야. 지금 지팡이 뜨면은 바로 만들어주죠. 어, 여기도 KDA 덱. 우리 지금 케이디에이를 안 올렸지만 케이디에이를 올리면은 이런 식으로 필드에 효과가 나오면서 그 필드에 올려둬야지만 시너지 효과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증강체 먹을 때 배치랑 관련된 증강체는 먹으면 안 돼요. KDA 덱 갈 거면은 많이 꼬입니다. 배치를 바꾸느라고 KDA 효과도 못 보고. 어, 이블린! 이블린 이기나? 어? 낄지도? 컷! 아, 근데 이블린이 진짜 아이템 효율이 너무 좋아. 일 원짜리 유닛인데 지금 데미지 사천사백이 뭐야. 자, 증강체 골라보죠. 정상을 향해 구 레벨을 도달하면은 <laughs> 오십의, 오십의 경험치를 획득합니다. 근데 우리는 팔 레벨에 돈을 쓸 거기 때문에 구 레벨을 못 갈 것 같고요. 어? 실버 티켓? 이번 시즌에 새로 고침 증강체의 가치가 높아졌습니다. 헤드라이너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헤드라이너를 뽑으려면 새로 고침 기회가 남들보다 좀 더 많아야 되겠죠? 실버 티켓 좀 가치 높습니다. 다 괜찮을 것 같은데? 판도라의 아이템? 아이템 바꿔줘가지고 KDA 상징이라도 하나 뽑아볼까? 판도라의 아이템 먹죠. 아이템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고침 증강체 안 먹은 이유가 없어도 될 것 같아. 없어도 충분히 뽑을 수 있을 것 같고. 아니 여기 뭐지? 바드 삼성? 아니 이거 시작부터 바드 삼성이 <laughs> 꽤 빨리 뽑았다. 얘가 스킬을 사용했을 때 돈을 이제 일정 확률로 떨어뜨린단 말이에요. 초반에 좀 빨리 뽑으면 좋죠. 세라핀 이제 먹어주고 바로 올려줍시다. 세라핀이 이 덱의 초중반에 좀 핵심인 게 주문술사랑 케이디에이를 둘 다 올려주기 때문에 시너지가 굉장히 알차죠. 사 원짜리 유닛 카서스 먹겠습니다. 이 덱이 카서스랑 아칼리를 사용하는 덱인데, 카서스 같은 경우에 스킬을 사용하면은 상대방을 죽였을 때 마나를 회복을 한단 말이에요. 거기다 뒷라인을 공격하기 때문에 아칼리도 뒷라인을 공격해. 아칼리랑 카서스랑 동시에 때리면은 삼성 유닛도 죽더라고요. 상대방 뒷라인을 좀 잡는 그런 덱입니다. 우리는 착실하게 돈 모읍시다. 착실하게 모아가지고 팔 레벨에 팔 레벨에 삼십 원 들고 올라가면은 삼십 원 정도면은 원하는 헤드라이너 유닛을 뽑을 수가 있어요. 어, 일단, 일단은 약해. 최대한 버텨야 돼. 체력 관리하면서 버텨! 아, 에코 뽑아주고. 아, 이거 블루 일단은 집어주고요. 아리한테 주죠. 다음 라운드에, 다음 라운드에 증강체까지 마저 보고 그 다음에 새로 고침해가지고 음, 유닛 뽑아줍시다. 내셔의 이빨? 이거 아리 아이템 되게 괜찮은데? 이렇게 딱 내셔의 이빨에다가 푸른 파수꾼 아리 아이템 깔끔하단 말이에요. 아리 아이템 줄까? 아리를 뽑겠다는 마인드로 가자. 돈 버는 승리합니다. 우리 KDA 코인 탔어. 이미 상징도 만들었어. 됐다. 예상대로 착실히 잘 버텼습니다. 헤지펀드 vs 프리즘 아니면 헤, 헤드라이너? 헤드라이너도 괜찮고 분신 만드는 거. 프리즘 티켓이 괜찮을 것 같다. 어차피 새로 고침 해줄 거기 때문에 프리즘 티켓 먹겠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헤드라이너 나올 확률이 이 원짜리 사십 퍼센트, 삼 원짜리 육십 퍼센트잖아요. 근데 팔 레벨 되면은 사 원짜리가 나옵니다. 여기서 돈 다 써가지고 내가 원하는 거 지금 뽑는 거야. 아리 일단 뽑아주고 나머지는 다음 라운드. 지금부터 덱을 좀 바꿔줄게요. 딱 이렇게 올릴 겁니다. 다음 라운드에 돈 다 쓰자. 아 잠시만, 우리 헤드라인 안 팔았지? 아, 어쩐지 잘 안 나오더라. 아 잠시만, 아 잠시만, 아, 아 잠시만, 아, 아 헤드라인 안 팔았잖아. 헤드라인 팔고 돌려야 됩니다. 아 이거 돈 손해봤는데? 헤드라인 팔고 돌려야. 나왔다 나왔다 아칼리! 아 이러면 된 거야. 뭐로 가도 뭐로 가도 그냥 이걸로 가면 되는 겁니다. 뭐로 가도 뭐. 어 아이템 왜 이거 들어갔지? 좀 맞춰주고 케이디에이다가 시너지 깔끔하게 맞춰주고 아리 우리 있잖아요. 아리 아이템 써주고 카서스 KDA 맞춰주고 거인의 결의를 원래는 아칼리. 근데 나쁘진 않습니다. 아칼리가 이레벨도 물리 데미지이기 때문에 물리 데미지야. 그래서 나쁘진 않아. 물리 데미지 유닛이기 때문에 그냥 이거 껴주고 쓰? 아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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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진다. 이거 빠집니다. 이거 헤드라이너 유닛한테 열혈팬이 헤드라이너 유닛한테 완성형 아이템을 주는데 아칼리 아이템이 빠집니다. 자석 제거기의 시너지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칼리 아이템 빠질 거예요. 네, 제가 뒤집게 먹고선 KDA 상징 하나 더 만들어주죠. 지금 이거 빠졌잖아? 그러면 이 아이템, 아이템이 돌아옵니다. 일로 아이템, 아이템 어디 갔어? 아니 이거 아이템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이템? 돌아왔어! 정의의 손길은 이거 뒷라인 주죠. 이게 뒷라인 유닛이 요즘에 피흡이 있어야 돼가지고 피흡 없으면 뒷라인 금방 죽거든요. 그래서 그냥 아리 주겠습니다. 나머지는 돌려주고 스테락의 도전 좀 더 탱템 아니면은 주문력 아이템으로 뽑아주죠. 휴, 다행이다. 음, 만약에 열혈팬 아이템 빠져나왔을 때 판도라로 바뀌었으면은 그럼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와, 근데 그걸 생각지도 못했네. 그럴 수도 있었겠는데 잘못하다가. 나 거인의 결의? 아니 이러면은 아칼리 두 장 쓸까? 아칼리가 거인의 결의 진짜 잘 봤는데. 아칼리 그리고 맨 앞에다 두는 게 좋고 구 레벨 가죠. 구 레벨 간 다음에 KDA 하나 더 올려놓으면 될 듯. 이거를 써주긴 해야 되는데 거인의 결의. 이렇게 합시다. 앞라인 그냥 에코 주고 쓰다가, 자, 아칼리 상대방 뒷라인에 바로 들어가죠. 그 상태에서 카서스가 공격하면은 상대방 뒷라인 컷! 아니 이게 이게 덱이 이렇게 굴러갑니다. 아칼리가 상대방 뒷라인을 공격하면은 카서스가 supporting 해가지고 마무리하는. 거기다 만약에 헤드라이너 유닛이 케이디에이로 나온다면은 KDA 열 개도 가능합니다. 어 됐다. KDA 상장 하나 만들었고 나머지 아이템은 카서스 아이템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카서스가 mana가 많아가지고 쇼진 만들면 좋단 말이에요. 혹시 모르니까 이성장만 좀 할까? 혹시 몰라서 이성장 좀 하겠습니다. 아칼리가 두 장씩 쓸까? 아칼리 여섯 장? 열혈팬을 내리고 아칼리를 올린다? 아칼리 두 장 쓰면 좋을 것 같은데? 뒷라인 둘이서 동시에 공격하면은 뒷라인 삭제잖아. 아칼리가 스킬을 사용하면은 일 초 동안 무적이에요. 타겟팅에서 벗어나. 아예 사라져가지고. 오! 아 됐다. 아리 이성? 이러면 좀 이제 버티겠는데? 다 이성 찍어가지고 배치를 그리고 배치를 조금 바꿔볼까?
아칼리 구석이 나, 날 것 같고, 아칼리는 맞은편 대각선 유닛을 잡으니까. 오, 됐다! 이러면 직스 잡고. 야, 우리가 아까 전에 그 뒷라인이 없는 덱을 만나가지고, 뒷라인이 메인인 덱은 암살자기 때문에 쉽게 이길 수 있지만 뒷라인 없는 덱에 좀 약하네요. 그렇지만 우리가 구 레벨 가면은 아칼리 삼성 가능하기 때문에. 어? 열혈팬 상징? 나 이거 처음 보는데? 아, 아칼리? 아, 자, <laughs> 아칼리 먹자. 아칼리 지금 많아가지고. 아칼리 쓰는 사람 없나? 없나 본데, 아칼리 쓰는 사람이? 지금인가? 지금인가? 지금이다! 지금이다! 아칼리 지금이다! 한 장! 상대방 진 뒷라인 루시안한테 맞아가지고 이기겠죠? 디스코 상징 돌려주고 한 장 남았습니다. 아, 될 것 같은데? 이러면은 구 레벨 가지 말고 팔 레벨에서 뽑고 갑시다. 상대방 진 컷? 확실히 뒷라인을 잘 잡는다. 오! 아칼리 좀 간지나! 오! 지금이다. 이거 지금이다. 이거, 이거 사, 사람들이 눈치채지 못하기 전 바로 지금이다. 눈치 안 챘을 때, 사람들이 모를 때 지금이야, 지금이야. 한 장, 제발 한 장. 처형자 상징 떴거든요? 이거 주고. 그럼 사처형장 돼서 아까보다 강하거든요? 처형자 네 개 돼서. 이러면 좀 버틸 듯? 아리는 그냥 팔고 카서스랑 아칼리 두 개 봅시다. 이거 상대방 뒷라인 덱이어가지고 충분히 이길 수 있겠죠? 아, 근데 바드가 중앙이라서 이 아칼리 덱 상대법이 중앙에다가 유닛을 두는 겁니다. 왜냐면은 아칼리가 가장 마지막에 중앙을 공격하기 때문에 장로 드래곤 지나고 나면은 사람들이 이자를 받기 때문에 아칼리를 견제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 지나고 그냥 다 바로 따다다다닥 써가지고 아칼리랑 카서스만 집중적으로 뽑아보죠. 딴 거는 안 뽑아도 돼, 솔직히. 아칼리 삼성! 찍으면서 찍으면서 이제 이겼죠. 체력 오천이백! 체력 오천이백 아칼리를 어떻게 잡아? 자, 아칼리 삼성. 슉. 근데 이게 잠시만, 이거 한 명, 이거 한 명씩 공격하는 거라 질 수도 있겠다. 이게 잘못하다가 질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전체 공격하는 게 아니라서 필드 전체를 깎는 게 아니야. 강하긴 하지만 만능은 아니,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겼고요. 자, 이거 소나가 여기 있으니까 구석투기 소나 배치 반대로 딱 바꿔가지고 소나 배치하죠. 소나 컷! 와, 직스 한방! 거기다 소나까지 카서스 데미지 많아가지고.
오, 센데? 나이스 컷? 이거를 구 레벨 가가지고 돌리냐, 아니면은 지금 돌려서 아리랑 카서스를 뽑냐, 애매하다. 구 레벨 가면 확률이 두 배나 늘어나가지고. 아, 지금인가? 아니면은 구 레벨인가? 아까 여기에 졌거든요. 그래서 좀 불안해요. 여기는 뒷라인 딜러가 없어가지고 전부 다 앞라인 딜러라서. 아칼리 덱이 이기려면은 상대방, 오, 됐다. 그래도 상대방 딜러 다 잡아가지고 이기지 않을까? 어, 아, 설마? 아니! <laughs> 아니 잠시만! 아니! 와, 아니 뭐야, 여기 카타리나 덱 뭐야? 이걸 왜 죽어? 여기 KDA 먹었으면 십 케이디 가능한데. 아, 아, 아깝다. 끝!